깨비키즈.
오리가 물에 빠진다고?
아이, 누나, 아직도 자고 있으면 어떡해.
무, 무슨 일이야?
오늘 강가에 놀러 가기로 한 날이잖아.
아, 참, 그랬지. 초롱아, 서둘러야 해. 네, 엄마.
오, 빠르다, 빨라.
새 옷을 입어야지.
아이, 누나, 빨리. 우와, 초롱이 누나, 여기 좀 봐. 물고기가 있어.
알았어. 어, 어, 어.
누나, 괜찮아?
뭐야, 오늘 새로 입은 옷인데. 아,
으이그, 그러니까 조심 좀 하지.
아, 참. 빨아야겠다.
어디서? 강물로?
그럼 어떡해. 여보로 또 없는데. <clears throat> 비누가 없네. 아, 이걸로 하면 되겠다. 누가 여기다 이런 걸 뒀지? <laughs> 어머머머, 정말 큰일 날 애들이네.
오, 오리다!
내가 뭘. 너희도 오리가 한번 되어보라고. 이야!
와, 누나, 오리로 변했어. 어떡해.
뭐야, 뭐야. 빨리 원래대로 해줘. 빨리 따라오기나 해.
우와, 누나, 발만 저었는데도 앞으로 나간다. 몸이 물에 둥둥 떠 있어. 신기해.
그런데 깃털에 뭔가 미끈미끈한 것이 발라져 있어. 그게 바로 오리들이 물에 뜰 수 있는 이유야. 오리의 꼬리 부분에 기름이 나오는 곳이 있어. 거기서 나온 기름을 보리로 찍어서 깃털에 바르면 물에 뜰 수가 있거든.
기름을 바른다고?
좀 더 쉽게 설명해 주지. 물이 담긴 그릇에 기름을 한 숟가락 넣어봐.
알았어. 어, 뜬다, 뜬다! 기름이 떠!
물과 기름은 밀도 차이가 있어서 섞이지 않아. 밀도가 적은 기름이 물에 뜨는 거고. 여기에 세제를 넣어서 잘 섞어봐. 물과 기름이 섞였어. 뭐 느껴지는 것이 없어?
없는데? 어, 어. 아, 아, 갑자기 몸이!
살려줘! 미야!
아, 아, 어, 물에 빠지는 줄 알았네. 왜 갑자기 몸이 가라앉은 거야? 아깐 둥둥 떴는데?
세제 때문이야? 이제 알겠니? 강에 흘러들어간 세제 때문에 깃털의 기름이 분해돼서 물속으로 가라앉는 거지? 그래. 특히 빨래를 하거나 그릇을 씻을 때 쓰는 합성 세제는 쉽게 분해되지 않아서 물을 심각하게 오염시키고 있다고. 그 물에 사는 물고기들은 아프거나 병들고 오리 같은 새들이 떼죽음을 당하기도 한단 말이야. 어디 우리들에게만 해로운 줄 아니? 결국 오염된 물은 다시 사람들이 마시거나 이용하게 된다고. 미안해. 우리 생각이 짧았어.
미안해, 오리야.
휴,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다. 그럼 난 저 사람들에게 볼 일이 있어서.
누나, 세제 때문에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줄 몰랐어.
그래서 엄마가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셨나 봐.
누나,
왜?
세제의 위험성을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어. 어서 집에 가자.
뭐?
아, 어서, 어서! 엄마!
아, 참.
잠깐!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